안녕하세요. 꿀롱어입니다. 늙은 호박국을 좀 끓여보려고 해요. 늙은 호박을 이렇게 깠어요. 까서 손질을 싹 해놓고 늙은 호박국을 시원하게 한번 끓여볼 겁니다. 일단 호박은 이렇게 먹기 좋게 썰어서 넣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크기로, 이만한 크기로 잘라서 넣고 끓이면 되거든요. 끓일 때는 새우젓을 넣고 끓일 겁니다. 그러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새우젓국을 끓일 때는 물은 다른 걸 넣지 않고요. 맹물로 해도 되거든요. 맹물로 해서 새우젓으로 간만 맞추면 되거든요. 해서 끓여 먹겠습니다. 새우젓을 넣고 새우젓으로 간을 맞추는 거예요. 다른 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안 들어가요. 이렇게 넣고 요 호박맛, 본연의 맛만 이렇게 해서 간을 맞춰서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간도 이따 새우젓 넣는 것도 얘가 이제 호박이 끓고 난 다음에 그러면 그때 가서 이제 간을, 이게 수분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때 가서 끓여서 간 맞춰서 먹으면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쉽고 간단한 호박국. 호박국이에요. 시원한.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예, 끓으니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오, 호박이 아주 잘 끓고 있어요. 여기다가 새우젓을 넣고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새우젓을 좀 더 넣고 그러면 이게 되게 시원하거든요. 새우젓 호박국이 되는 거예요. 어우, 시원해. 시원해. 이 그냥 먹으면 먹어도 맛있어요. 시원하고. 네, 다진 마늘도 이만큼 넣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가 좀 더 불러야 돼요. 이 정도만 되거든요. 굿이에요. Good. 와, 드디어 늙은 호박국을 끓였습니다. 너무 간단하고 쉬워요. 맛이 어떤지 모르겠네요. <laughs> 맛이 어때요?
와, 저는요.
네.
우리 호박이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알았어요. 와.
아, 그것도 모르고 판매를 했단 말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맛이 어떤데요?
달달하고, 시원하고, 어우, 너무 맛있어.
네. 네.
뭐라고 못하겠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요.
네.
이게 씹는 맛이 식감이 좋네.
네. 맛있게 드세요.